형들, 미국은 빚더미에 앉은 나라라는데 왜 세계인들은 여전히 달러를 사모을까? 이건 미국이 달러라는 신화를 창조했기 때문인데 그 신화의 마지막 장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란 이름으로 다시 쓰이고 있거든. 이를 알면 왜 우리가 달러 자산을 들고 있어야 하는지 역사적으로 알 수 있을 테니 일 분만 투자해 똑똑해지자고. 때는 천구백사십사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갈 무렵 미국 브레튼우즈에서 마흔네 개국 대표들이 모였어.
앞으로의 기축통화는 파운드가 아닌 달러다. 이 삼십오 달러를 가져오면 우리 미국이 금 일 온스랑 바꿔줄게.
그 순간 세계는 미국의 돈을 금처럼 믿으며 거래수단으로 쓰기 시작했어. 이를 브레튼우즈 체제라 부르는데, 하지만 문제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됐지. 베트남 전쟁이 길어지자 미국은 미친 듯이 돈을 찍어댔고 이를 눈치챈 프랑스 드골 대통령은
너네 금 보유한 만큼만 달러 찍겠다면서 요즘 무진장 찍는 것 같던데 이 종이 쪼가리 달러 당장 금으로 바꿔내.
라면서 군함까지 보냈지. 이에 위기감을 느낀 미국 닉슨 대통령은 천구백칠십일 년 팔월 십오일 갑자기 티비에 나와 말했어.
오늘부로 금태환을 중단한다.
그 한마디로 달러는 더 이상 금과 연결되지 않고 정말 종이 쪼가리가 된 거야. 이것이 달러라는 신화의 첫 번째 위기였지. 하지만 이 위기에서 달러의 신화를 완벽하게 다시 쓸 수 있게 되는 사건이 터져. 바로 천구백칠십삼 년 사 차 중동전쟁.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 연합이 충돌한 전쟁이지. 여기서 미국은 이스라엘을, 소련은 아랍을 지원하면서 세계가 딱 냉전 대리전 구도로 갈라졌는데 이에 오펙 석유 수출국 기구가 분노했어.
미국이 이스라엘을 도운다고? 그럼 미국 친구들에게는 석유 수출 중단이다.
그러자 전 세계 경제가 마비됐지. 기름값은 네 배 폭등, 주가는 폭락. 그 유명한 오일쇼크야. 이때 미국 외교의 달인 헨리 키신저가 새로운 신화를 쓰기 위해 사우디로 은밀하게 움직여.
너네 아랍이긴 하지만 주변국 잘 못 믿지. 우리 미국이 너희 군사적으로 지켜줄게. 대신 석유는 오직 달러로만 팔아라.
그 거래가 체결되던 날 페트로달러라는 새로운 신화가 탄생했어. 전 세계가 석유를 사려면 달러를 먼저 사야 했고 달러는 다시 금보다 강한 신뢰의 통화가 됐지. 하지만 형들, 그 페트로달러 체제마저도 지금 흔들리고 있어. 미국이 셰일가스를 캐면서 중동 의존이 줄었고 중국은 사우디나 다른 산유국과 손잡고 위안화 결제 시스템을 만들고 있거든. 한마디로 달러의 담보였던 석유가 달러에 이탈 중인 거야. 달러 신화가 깨지고 위안이라는 이단 종교가 들어선 셈인데 이러다 보니 사우디나 중국처럼 돈 있는 나라들이 예전처럼 미국채를 안 사네. 그래서 지금 미국이 꺼내든 다음 세 번째 신화가 뭐냐? 바로 디지털 달러, 즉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야. 이미 미국 의회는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 채권과 연동시키는 법안을 통과시켰어. 이건 새로운 브레튼우즈 신화를 꿈꾸며 첫 발을 뗀 거지. 그렇다면 이것이 정말 상용화되는 시기는 언제일까? 형들, 영국의 파운드도 나폴레옹을 물리친 워털루 전투란 세계 질서 변화 이후 기축통화 지위를 얻었고 미국의 달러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기축통화 지위를 얻었다면 다음 통화 패권 또한 세계 질서가 완전히 리셋되는 순간에 결정될 거야. 그 역사는 제삼 차 대전으로 올까? 아니면 어떤 충격으로 오게 될까? 그렇게 역사는 반복적으로 말하고 있어. 돈의 힘은 금고에 있지 않고 그 돈을 믿게 만드는 시스템에 있다고.